배웠습니다. 오늘 총정리 들어갑니다. 이차 부등식 해의 조건입니다. 작성해봤고요. 항상 성립할 조건 해봤습니다. 그러면 작성은 두 근이 알파, 베타 사이입니다. x가 알파, 베타 사이면 사이 범위니까 어, 최고차 계수가 일인 거니까 어, 영보다 작다가 될 것이고 계수가 일인가 일을 곱해주면 됩니다. 이걸 전개하면 됩니다. 그럼 두 수의 합, 두 수의 곱이니까 이렇게 전개됩니다. 이게 이차 부등식이 될 것이고요. 그 다음에 작다, 크다. 그러면 바깥 범위죠. 그러면 이것은 영보다 크다의 범위가 될 것이고 최고차 계수가 일인 거니까 전개해주면 이렇게 될 것이다. 변하지 않는 것이다. 됐죠? 그 다음 우리가 x제곱 플러스 bx 팔 d를 했을 때 이 부등식이 항상 성립하려면 그래프를 해줍니다. 난 이를 y로 잡았을 때 y는 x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를 잡았을 때 얘가 어? 영보다 크면 이겁니다. 이때는 팔 d가 영보다 작을 때입니다. 그리고 a가 영보다 큽니다. 됐죠? 그럼 영보다 크나 같으면 여기에 뭐가 포함됩니까? 이게, 이게 d가 영이 추가가 됩니다. 그래서 영보다 크겠고 d가 영보다 작거나 같습니다. 됐죠? 그 다음에 얘가 성립하려면 그래프가 어떻게 되는 겁니까? 이것은 위로 볼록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a가 음수고 팔 d가 영보다 작아야지만이 항상 모든 실수 영보다 작다가 되는 겁니다. 근데 작거나 같다면 여기에 뭐가 추가가 돼? 이렇게 접하는 게 추가가 돼. 그럼 d가 영이 추가가 되는 겁니다. 따라서 a가 음수고 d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추가되는 겁니다. 그래프 갖고 그냥 외우는 게 아니라 만드는 겁니다. 이게 배운 전체입니다. 됐죠? 자, 오늘 성공사다리 어때요? 무조건 한 발 내디뎌라. 마틴 루터 킹이 얘기했습니다. 어? 처음과 끝을 보려 하지 마라. 그냥 발을 내디뎌라. 그냥 실천하라 이거죠. 그냥 생각이 저게 맞다고 생각하면 그냥 한 발 내디디십시오. 그러면 출발하는 거. 반은 온 겁니다. 그냥. 그죠? 완강 그날까지 힘내주시기 바랍니다.